먼저 두 분의 만남으로도 굉장히 많은 화제가 됐거든요. 그리고 또 각자도 함께 호흡을 맞추게 돼서 또 이렇게 함께 만나게 돼서 너무나 좋다라고 인터뷰를 통해 저희가 접한 적이 있는데 어떠셨나요? 두 분 우리 장나라 배우님부터 답변 주시겠습니까?
그때도 너무 좋았지만 이번에도 역시 너무 편하고 좋았고 또 그때보다 훨씬 좀 더 성숙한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손호준 배우가. 그래서 저희는 끝날 무렵에 어떻게 우리 한 번 더 가는 거야? 그리고 얘기할 정도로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호흡은 이루 말할 것도 없었겠죠.
예, 근데 너무 잘하기도 하지만 너무 친절하고 살가운 연기자라서 근데 누구나 같이 하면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맞습니다. 소문이 너무나 자자합니다. 저는 함께 작품을 본 적이 없는데도 알 정도로. 우리 손호준 배우님은 어떠셨나요?
저는 사실 이 작품을 선택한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장나라 씨와 같이 한 번 더 호흡을 맞출 수 있다라는 게 많이 컸거든요. 그래서 워낙 고백부부 때 너무너무 좋았었고, 그래서 장나라 씨와 한 번 더 이렇게 호흡을 맞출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너무 컸고, 역시 이번에 같이 하면서 너무 재밌었고, 너무 좋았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아, 또 같이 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너무 좋았습니다. 네.
네. 근데 앞서 말씀을 우리 기자님께서도 해주셨지만 사실 고백부부 때와는 조금 다른 무드인 것 같긴 합니다. 서로 이야기를 하셨던 걸까요? 블랙으로 뭔가 의상 코드도 이렇게 딱 맞을 정도로.
그래서 약간 그때랑 비교해서 캐릭터나 관계성을 보시면 훨씬 흥미롭게 보시지 않을까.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비교해서 보시면 재밌으실 것 같아요.
예. 손호준 씨께도 한번 들어볼까요? 어떤 느낌인지.
근데 어떻게 보면 저는 연장선 같다라고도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 고백 부분은 저희가 되게 행복하게 살았다라고 끝났는데, 그렇게 행복하게 살다 보니 또 이런 일도 발생할 수 있구나라는 이야기가 될 수도 있어서 그 연장선으로 봐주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기대.